네, 메리 크리스마스. 네, 우리 같이 서로 인사하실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네, 이 성탄절에 또 같이 함께 이렇게 예배할 수 있음이 너무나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예수님의 탄생을 감사하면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이 우리에게 감사가 되고 기쁨이 되려면 우리와 예수님과의 관계가 친밀한 관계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아무런 관계도 아니고 또 아무 상관도 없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사실은 우리와는 사실 그렇게 큰 어떤 의미가 되지 않을 거예요. 예수님이 내 인생에서 정말 아무 의미도 없는 그런 존재라면 우리는 아무리 성탄절을 기쁜 날이라고 이야기를 해도 전혀 기뻐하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혹시 롯데캐슬 101동 1301호에 누가 사시는지 아세요? 모르시죠? 네, 저도 모릅니다. <laughs> 그런데 만약에 그 주인이 오늘 생일이라고 해보세요. 그걸 우리가 알았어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기쁘시겠습니까? 그분을 위해서 축하 메시지를 보내고 선물을 주고 하는 일을 하시겠어요? 네, 안 하죠. 네, 그 사람이 누군데 <laughs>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데 그 사람 생일 맞은 게 뭐가 중요한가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탄생도 똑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와 전혀 어떤 관계가 없고 아무 의미가 없는 존재라면 예수님의 탄생을 감사하고 기뻐한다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다면, 또 예수님께서 내 인생에서 너무나 중요하고 귀한 존재라는 것을 내가 깨닫고 있다면, 그러면 예수님의 탄생은요, 우리에게 너무나 감사하고 기쁜 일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 탄생이 감사가 되고 기쁨이 되고 계신가요? 네. 예수님의 탄생을 감사하고 기뻐하는 그 마음을 우리가 가질 만큼 여러분들도 지금 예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 계십니까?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왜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감사해야 되는가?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과 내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내가 그분의 탄생을 기뻐하고 감사해야 되는가? 그 이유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9절을 한번 보시겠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아멘. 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모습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의 어떤 표현이라는 겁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하나님이 보내셨다라는 거죠. 그러면 왜 그 모습이 우리에게 사랑의 어떤 표시가 되는가? 여러분, 올 초에 저희가 튀르키예에서 지진이 일어났던 거 아시죠? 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죽고 또 집을 잃고 어려움을 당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우리나라에서 정말 많은 이렇게 성금을 모금해서 전달도 하고 구호 물품도 보내고 또 구조하는 이제 구조대도 파견하고 그런 일들을 했었어요. 저희 교회에서도 그때 성금을 모금해서 한 100여만 원 정도의 성금을 이렇게 총회를 통해서 전달하는 그런 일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때 우리가 그 일을 할 때 튀르키예 지진 피해가 난 거하고 사실 우리가 어떤 상관이 있었나요? 없었죠. 뭐 거기에 우리가 아는 선교사님이 계셨다거나 아니면 우리 성도님들의 가족 중에서 거기 계신 분이 있었다거나 뭐 그런 관계가 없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런 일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재난을 당한 어려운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고 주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섬겨야 한다는 마음 때문에 우리가 이런 일을 했었던 거거든요. 네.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요, 그냥 성금을 보내는 정도가 아니라 직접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튀르키예에 가서 막 구조 활동에도 참여하고 구호 물품도 전달해주고 우리가 모금했던 성금을 직접 전달하는 일을 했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야, 울산 수암교회는 정말 주님의 사랑을 몸소 실천하는 교회다, 이렇게 소문이 나서 뭐 극동방송이나 기독교 TV 같은 데서 와서 막 인터뷰하자고 그랬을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직접 어려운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손을 내밀고 섬기고 돕는 일을 했을 때 그 모습은요, 그냥 우리가 성금을 보내주고 구호 물품을 보내주는 것하고는요, 차원이 다른 일인 거예요. 우리가 직접 가서 무언가를 했다, 그것 하나만으로도 정말 큰 헌신과 사랑을 베풀었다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어떤 일을 하셨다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어떤 일을 하셨어요? 그의 아들이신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셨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사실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걸 알리시기 위해서 그냥 우리 삶에 필요한 어떤 은혜를 부어주시거나 아니면 우리의 삶을 도우시는 일을 하셔도, 그 정도만 하셔도 우리는 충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라고 생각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그렇게 하시지 않고요, 직접 당신의 아들을 보내셨다라는 겁니다. 주님이 직접 그 사랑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마태복음 1장 23절에 보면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신 모습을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모습, 예수님의 이름이 임마누엘이에요. 임마누엘인데 그 임마누엘의 뜻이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모습은요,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모습을 나타내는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튀르키예에 그냥 작은 성금을 모금해서 전달해 준 것만으로도 그들을 향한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실천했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는데, 하나님 어떻게 하셨냐면 당신의 사랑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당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사실을 증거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이 모습이 얼마나 큰 은혜이고 감사한 일인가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은요, 어떤 분이시죠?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십니다. 아멘이신가요? 네. 그리고 그의 아들이신 예수님은요, 하나님과 동등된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세요. 그런데 그런 하나님과 동등되신 아들이신 예수님이 인간을 살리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여러분, 분명 이 모습은요, 우리가 정말 감사하고 기뻐해야 할 놀라운 사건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존귀하게 여겨지는 뭐 만물의 영장이다, 뭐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한 영혼이다 이렇게 말을 해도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과 비교될 수 있겠어요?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했냐면 마태복음 3장 11절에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이렇게 고백했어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생각할 때 나는 그분의 신발조차 들을 수 없는, 예수님은 지극히 높으신 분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런 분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모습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의 크기가 얼마나 큰가, 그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과연 이 세상에 하나님처럼 우리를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무리 우리 가족들이 나를 이렇게 사랑한다고 해도 하나님처럼 나를 사랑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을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다라고 하는 이 사실은요, 분명 우리에게 감사함과 기쁨이 되는 사실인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직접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생각할 때 감사와 기쁨이 넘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옆에 계신 분들한테 이렇게 서로 축복할까요? 하나님이 당신을 정말 사랑하십니다. 네, 진짜 중요한 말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laughs> 네. 예수님 이 땅에 오신 것, 직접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 그것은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입니다. 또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모습이 우리에게 왜 감사가 되고 기쁨이 되는가? 여러분, 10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어요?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는데 그 보내신 이유가 뭐냐면 우리의 죄를 속하기 위한 화목제물이 되시기 위해서. 여러분, 지금 이 말씀을 잘 보세요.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이 말씀은요, 사실 지금 뭘 설명하고 있는 겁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 한다는 사실, 그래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이 세상에 보내셨는데 그 보내신 이유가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보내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누가 자기 사랑을 표현하기 위해서 자기 아들을 죽이면서까지 당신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laughs> 네. 만약에 그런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정신 나간 사람일 겁니다. 그죠? 네. 그런데 하나님이 그런 이유 때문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다른 것을 다 떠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목적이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시려고 이곳에 보내셨다, 이 세상에 보내셨다 라고 하는 이 사실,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우리는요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기뻐해야 될 이유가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누가 나를 대신해서 매를 맞아야 하는 상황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누가 나를 대신해서 선뜻 나서서 내가 대신 매 맞아줄게 할 수 있을까요? 내가 감옥에 가야 하는 상황이 있는데 누군가 대신 가야 하는 상황이라면 누가 선뜻 나서서 내가 대신 가줄게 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을 겁니다. 나와 아무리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고 나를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이라도 그 정도까지 나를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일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죽어야 하는데 우리를 대신해서 예수님을 죽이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표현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다라는 거죠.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죄를 대속해 주시기 위해서 화목제물로, 속죄의 제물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 내 죄를 대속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화목제물로 오셨다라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여러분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 때문에 내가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요 분명 예수님의 탄생을 감사하고 기뻐해야 할 사람들인 거예요. 어제 여러분, 우리가 성탄절 이제 행사를 치렀습니다.
예, 여러분 이렇게 다들 이렇게 기쁘셨죠? 네. 현장에서 보신 분들이 아마 더 좀 이렇게 재미있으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영상으로 이렇게 보신 분들은 그 행사 전체가 잘 이렇게 보여지긴 했지만 그대로 다 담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어제 어떤 상황이 있었냐면 이산남전도회가 앞에 나와서 춤추셨던 것 보셨나요? 네, 그때 정말 웃겼죠. <laughs> 네. <laughs> 네. 근데 실제로 방송으로 나간 영상은 어떤 영상이 나간 줄 아세요? 앞에 나와서 이삼남전도회가 춤추는 영상이 나간 게 아니라 이삼남전도회가 연습했던 그 애향교회인가요? 거기서 제작한 영상이 방송으로 나갔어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삼남전도회가 춤을 추는 모습을 직접 보신 분들만 왜 이삼남전도회가 춤추는 게 웃겼나 <laughs> 이걸 알 수 있는 거예요. 유튜브 영상으로 어제 행사를 지켜보신 분들은 이산남전도회가 뭔가 하긴 했는데 뭘 했지? 네, 이러셨을 겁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는 모습도 똑같습니다. 네. 성탄의 행사를 지켜보고 있던 똑같은 행사를 지켜보고 있는데 현장에서 본 사람들만 이삼남전도회가 춤추는 게 기쁘고 즐거웠어요. 그리고 나머지 영상으로 보신 분들은 뭐야 이거, 왜 이걸 틀어주고 있지? 이렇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모습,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 사건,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감사가 되고 기쁨이 될 수 있는 이유, 그 이유는요, 이게 나와 관계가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나와 관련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나의 일이라는 사실을 내가 믿고 있어야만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똑같은 성경의 말씀을 보고 있지만 그 일이 내가 경험하고 내가 체험한 나의 일이냐, 아니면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다른 사람의 일이냐라고 하는 그 차이 때문에요, 똑같은 말씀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느낌도 완전히 달라진다는 겁니다. 창조주 되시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일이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다. 그걸 내가 믿고 있고, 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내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려고 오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내가 믿고 있다면, 그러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 날은요, 정말 감사, 정말 기쁨이 되는 날이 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이 날이 여러분과 관련이 있으십니까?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여러분과 관련이 있으신가요?
정말 여러분들에게도 예수님께서 소중한 존재가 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이 성탄을 맞이할 때 우리의 마음은요, 그냥 석탄일처럼 맞이하면 안 됩니다. 네. 우리가 석가탄신일 날 뭐 특별한 거 안 하잖아요. 그냥 공휴일이라고 <laughs> 생각하잖아요. 그죠? 네. 우리가 그런 날처럼 성탄절을 맞이한다면 하나님 앞에 너무 부끄러운 모습이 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명 예수님은 우리와 관계가 있으십니다. 내 죄 때문에 이 땅에 오셨고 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 사건은 분명 나를 위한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탄생은요, 우리에게 기쁨이 되고 감사가 됩니다. 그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늘 주님의 은혜 앞에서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실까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증표구나. 예수님 이 땅에 오신 것이 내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려고 이 땅에 오신 것이구나. 우리가 이 두 가지 사실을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나눴습니다. 이 사실들을 붙잡고 우리가 정말 감사하면서 기뻐하면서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이 땅에 오신 것 나를 위한 일인 줄 믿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죄를 대속하신 것 나를 위한 사건인 줄 믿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나를 위해서 이루어진 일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할 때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사건은 너무나 감사한 일이고 너무나 기쁜 일인 줄 믿습니다. 하늘 보좌를 버리고 하늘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살았습니다. 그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주님, 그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사건은 분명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증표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모든 일들은 우리의 죄와 허물을 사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입니다. 주님, 그 사실을 믿습니다. 그 사실을 붙잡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님께서 정말 가까이 다가오셔서 나의 삶을 주관하시는 주인이 되어주셔서 오늘 성탄절을 맞이하는 우리의 마음에 정말 감사가 넘치고 기쁨이 넘치는 그런 귀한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